세방광불 화엄경 왕복서라.
예, 반갑습니다. 예, 동화사는 올 때마다 이렇게 느끼는 거지만은 예, 교우장이신 주의스님께서 직접 참석을 하시니까 참 그야말로 힘이 배가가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늘 또 조심스럽고 어, 여기 와서 강의하는 게 또 다른 데보다 또 준비를 조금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이제 매화가 지금 한참 이렇게 피는 시절입니다. 지난 늦가을부터 시작해서 그 이전부터 있는지는 모르지만은 찬설이 내릴 때부터 매화꽃 몽우리가 좁쌀만큼 돼가 있다가 그 겨울 찬바람 속에서 따뜻한 햇볕을 못 와서 이제 꽃봉오리가 이제 산에서는 벙글기 시작합니다. 옛 말씀에 매 일생한이라도 불매향이라. 매화는 일생 동안 추위에 떨더라도 그 향기를 팔지 않는다. 여기가 이제 팔공총림 동화사인데 동천년노라도 항장곡이라. 동천년노라도 항장곡이라. 오동나무는 천년을 늙어가지고 공궁 속에 비바람에 꺾인다 하더라도 오동나무 통이 나중에 가야금이나 거문고 통을 울림통이 될 수 있는 곡조를 간직하고 있다. 썩어서 문드러지는 게 아니다 이 말씀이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속에서는 매화 향기 또 오동나무의 그런 음악을 간직하고 있는 아름다운 화엄의 불성이 있습니다. 정말 이게 화엄경을 알지 못하고는 이 무위의 부자를 모릅니다. 유위적인 뭐 금전적으로 넉넉한 부자, 잘 먹고 잘 사는 부자, 이런 쪽은 좀 느낄지 모르겠지만은 정말 불생불멸의 무위의 무위진인의 도리는 이 화엄을 봤을 때 우리 자신의 눈이 얼마나 보배롭고 우리 자신의 귀가 얼마나 보배롭고 말하는 이 혓바닥 하나가 얼마나 이 인생에서 참 귀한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 불교의 숱한 경전들이 많지만은 그것을 직절로 오직 직심으로 다가갈 수 있게 크게 뭐랄까 하늘에서 천둥 번개치는 것처럼 짜잘한 그 작은 복 두드리고 드럼 두드리는 정도가 아니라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귀가 멀든지 말든지 크게 한방 쾅 대포 소리 나듯이 터뜨리는 것이 이제 화엄의 첫 구절이죠. 이 화엄을 통해서 오죽했으면은 옛 선사들이 표현하기로 일어났지 않습니까? 화엄경을 설하니까 일체 중생들이 여롱여맹이라 눈먼 맹인과 같이 되고 귀머거리 같이 된다. 제가 지금 어줍지 않게 이제 화엄경을 어차피 여러분들과 더불어서 일 년 동안 해야 되는데 이 팔십 권의 양은 그래 많은 양은 아닙니다. 한 일주일이면 화엄경 다 이렇게 충분히 볼 수 있는데 그거는 제 같은 사람의 입장이고 역량이 모자라면은 어떻게 됩니까? 십 년을 해도 못 보신다 이 말씀입니다. 예, 지나치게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만은 그러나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볼 때 이 화엄경 팔십 권을 제가 해마다 가르쳐 보면은 일 년 안에 매일 수업을 해가지고 하루에 한 서너 시간씩 해서 매일 해야 일 년에 겨우 끝납니다. 예, 일주일에 한 번씩 해보니까 화엄경 삼십구 품 중에 한 품인 입법계품도 못 끝내고 십지품, 십지품, 삼십구 품 중에 일 품 정도가 이렇게 끝납니다. 십지품 한 품만 해도 일 년 동안 해야 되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하면은 이 팔십 권을 어떻든지 끝내야 되는데 어떻게 끝낼까 싶어서 지금 막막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화엄경을 결사를 한다고 이렇게 마음을 이제 잡수시고 팔십 권을 이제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가 아니면은 못 보실 것 같아요. 그래서 대중의 힘을 빌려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마치 심마니가, 어, 초보 심마니가 처음 이제 산에 들어서 약초 이름을 하나하나 알아가는 것처럼 인생살이 하나하나가 희로애락이 새롭게 보입니다. 색성향 미촉법이 정말 새롭게 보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말귀를 못 알아들으면 말귀가 됩니다. 말귀가 되면은 마이동풍입니다. <laughs> 말귀를 알아먹어야 이 됩니다. 그리고 눈이 열리면은 경안이 열린다 그러는데 눈 뜨고도 경을 못 보면 그건 당달봉사라고 그러죠. 당달봉사. 당달봉사가 되든지 말귀가 되든지 이러면 골치 아픕니다. 하여튼 제가 이래 음성을 내고 있는데 여기서는 말만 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심어져가 있다. 그래서 뜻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뜻 의자는 음성할 음자 밑에다가 무슨 자 쓰죠? 말씀, 마음, 심자를 쓰면 그게 바로 뜻입니다. 단지 이렇게 그냥 깨끗 지르는 소리가 아니라고 하는 거죠. 여기 뜻이 실려갑니다. 뜻이 백 퍼센트 실려갑니다. 예, 그런 것을 이제 우리가 염두에 두고 이제 화엄경을 봐야 되는데, 이 가장 이제 이 화엄경을 보시면서 조심해야 될 점은 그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좀 편안하게 가지셔도 좋은 점이 지식적으로 이렇게 분석해 가지고 많이 나갈 것입니다. 오늘 나눠드린 유인물이 한 네다섯 건쯤 되는데 네다섯 부가 전부 다 그 지식적인 가름에 지나지 않습니다. 요거는 동화사 한문불전 대학원을 위해서 오늘 아침에 이거 찍어서 나온 겁니다. 이천 장 찍어가지고 동화사는 많이 안 가져왔죠. <laughs> 범어사 잔뜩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뭡니까? 용수보살 약창계, 뒤에는 의상조사 법성게. 이것이 화엄의 시종을 가름한데도 과언이 아닌데 일부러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절첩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요걸 통해 가지고 이제 화엄경 전체 구성을 한번 지식적으로 한번 나중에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화엄경을 보면서 느끼는 소회는 이렇습니다. 지식적으로 화엄경뿐만 아니라 모든 불교 경전이나 어, 또 교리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 가지고 지식적으로 접근한다고 하는 것은 원천적으로 문을 닫아놓고 사람 보고 문을 잠가놓고 그게 들어오라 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문턱이 너무 높아서 지식적으로는 어, 아무리 핥을래도 경전을 핥을 수가 없습니다. 마치 고깃국이 펄펄 끓는 가마솥에 그 옆에 회를 날랑거려 보지만은 지나가는 동네 개가 회를 혓바닥을 댈 수 없는 것처럼 지식적으로는 경전에 갖다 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용광로 같은 그 도가니에다가 혓바닥을 댔다가는 혓바닥만 댄다는 거죠. 그래서 지식적으로 이 화엄경을 여러분들께서 보시려고 하면은 아마 멀쩡한 이밥 아주 살밥에다가 모래자갈을 섞어가지고 같이 먹는 그런 기분입니다. 그래서 입차문내면은 막존지혜라. 제발 우리 불법 문중 안에 들어오려고 하면은 경전을 보든지 염불을 하든지 참선을 하든지 그 어떤 그 몸으로 행동을 하든지 말을 하든지 뜻을 세우든지 간에 아르마리를 두지 마라. 아르마리를 두면은 마이 안다 이래가지고 아만만 생깁니다. 아만, 나 안다, 마이 안다, 나 아, 마이 안다. <laughs> 아만이 생기니까 아만을 꺾어야 진실된 사람만이 화엄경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첫째 시간인데 여러분들 요 책을 네 권이나 이렇게 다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화엄경이 팔십 권인데 이 팔십 권 화엄경을 어, 일주일마다 얼만큼씩 소화를 하셔야 되냐 하면은 두 권 내지 세 권을 보셔야 됩니다. 좀 버겁겠지요. 그래서 제가 홈페이지에 요 오늘은 요거 제가 이제 보시를 이 대중공양을 올리겠습니다만은, 예, 요, 요 책 한 권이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보여드리는 요 책 한 권이 이 주일 분량입니다. 그러니까 일주에 요 반 권씩 봐야 됩니다. 굉장하지요? 뭐 우야노 이거 큰일 났다. 음. 일주일에 이게 한 번씩 제가 강의 올 때마다 요 반 보시고 또 반 보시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실력이 이제 대학원생들이니까 출중하셔서 한문 원전으로 들어가면 더 잘 아시겠지만은 요 이제 보조 교재로 요 교재는 한문본은 한문본과 한글본 공이 그 어른 스님의 책을 가지고 제가 재편집해 놓은 겁니다. 대역본으로. 그죠? 그 요것을 여러분들께서 저하고 약속해야 될 점은 이것입니다. 여기서 다 못 배우면은 집에 가셔가지고 또 절에 가셔가지고 반드시 요걸 숙지하셔야 될 걸로 생각이 듭니다. 에, 그래서 이 화엄경이 팔십 권인데 한 시간에 두 권씩, 또 두 번째 이 교시째 세 권씩 막 이렇게 나가야 되는 그 분량이 상당합니다. 참고로 여러분들께서 화엄경의 제목만 뽑은 게 어느 정도 분량이냐면 요게 제가 화엄경 팔십 권 화엄경 어제 아래 제목만 뽑아놨습니다. 제목만, 제목만 이백 페이지입니다. 상당하죠? 본문은 없고 제목만 정리를 했습니다. 요걸 정리를 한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어쨌든지 간에 화엄경을 무조건 저번에 기신론 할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끝내는 것과 동시에 내용은 여러분들께서 살아가시면서 이 자기의 화엄경을 본다는 건 결국 각자의 반야용선을 만드는 것입니다.
저 바다를 건너기 위한 자기의 배를 자기가 만드는 것입니다. 계율을 잘 지키면 배가 빵꾸나지 않아 가지고 물도 안 새고 잘 될 것이고, 뭐 엉망진창으로 사면 가다가 난파선이 돼가지고 빠져 죽을 것이고 그럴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참고로 요 대방광불 화엄경 요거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보이십니까? 요것은 에, 삼십구 품 중에서 세주묘원품을 제목으로 정리했습니다. 그 요, 요것만 보면은 세주묘원품 오늘 할 부분에 대해 가지고 구성이 어떻게 돼가 있다는 것은 일목요연하게 보실 수가 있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보시기에? 예? 그 여러분들 저만 믿고 이렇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냥. 한글 제목도 있고 옆에는 뭡니까? 한문 제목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재와 똑같이 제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음, 어떻게 이제 그 갈 것인지 정확하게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서 공부하시는데 행여나 잘못 가실까 싶어서 제가 여기서 강의하고 시간이 한정돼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지 못한 것은 인터넷이나 아, 또 이와 같은 부교재를 통해서 충분히 그 지식적인 것을 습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가마상의 화엄경 윤간, 화엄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 어, 뭐랄까, 윤간이라고 하는 것은 그 꽃타래처럼 꽃, 그 꽃다발처럼 꿰뚫어 놓은 게 있습니다. 화엄경에 칠처구애라고 하는 것이 뭐고 팔삼매라고 하는 것이 뭐고 열 번 방광한다는 것은 어디고 이런 대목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오늘은 제가 아침에 이거 다 만들다 보니까 시간이 별로 없는 것 같아 가지고 그 뭐 요만큼만 여러분들께서 어 오늘 그 숙지하셔야 될 대목 정도만 가지고 왔습니다. 그 그것도 에, 한번 읽어보시면은 그대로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가 백 배, 천 배 이제 이해하시기 편하실 겁니다. 그 강의는 제가 하고 있지만은 제 강의를 한번 듣고 녹음했는 걸 또 한번 여러분들께 들으시고 세 번, 네 번, 다섯 번까지 이렇게 듣는 분들 계시고 어떤 분들은 한 스무 번까지 듣는 분이 계신데, 자꾸 듣다 보면은 나중에 저는 사라지고 없고 여러분들 자신이 자기에게 강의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마치 어릴 때 우리가 말을 배울 때 처음에는 부모로부터 다른 타인으로부터 말을 배우지만은 말이 익숙해지면 어때요? 자기 말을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듯이 강의를 듣는 것이 아니라 안목을 여는 사람들은 지나가는 바람소리, 밝은 달빛을 보고도 이제 화엄경을 충분히 이제 같이.